안녕하세요. 김직장인입니다. 2021년 상반기 포스코 그룹 채용에 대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좋은 회사죠? 예, 여기 들어가면 좋아요. 예, 3월 19일 2시까지니까 일주일 정도 남았습니다. 시간은 충분하고 신입 인턴 경력 채용하고요. 신입 채용 공고문 바로 보겠습니다. 금속재료 신소재, 뭐 기계, 컴퓨터공학, 컴퓨터 통계, 수학 유관 전공, 요거 산업공학 들어갈 수 있습니다. 스마트 팩토리 추진이나 IT 인프라 기획 및 운영. IT 인프라 기획 및 운영이 상공에는 맞겠네요. 프로그래밍 쪽으로 공부하신 분들 코딩하라는 거예요. 시스템들 유지하고 보수하고 개선하고 이런 업무 같습니다. 어떤 시스템 쓰는지는 한번 찾아보셔서 스토리를 만드시면 될 것 같고요. 아예 산공 유관 전공이라고 대놓고 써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뭐 경영학과나 산업공학이나 뭐 물류 뭐 이런 사람들이 들어오는 곳이겠죠. 공정기술의 생산전략 수립 및 관리 개선. 생산전략 수립이 생산계획 수립이죠. 예, 뭐 장기, 중기, 단기로 생산계획을 수립하고 그 수립한 거를 관리하고 이상한 게 있으면 개선을 하고 간단간단하게 써있네요. 예, 공정기술이 있으니까 공정관리의 업무도 약간 들어가 있을 수도 있겠는데 그거는 뭐 실제 해봐야 하는 거고, 전공 무관으로는 마케팅 있고요. 구매, 재무, 뭐 항상 하던 것들이죠. 예, 영업, 구매, 재무, 뭐 경영지원은 전공 무관이다. 요즘 특히 경영지원을 경영학과를 따로 뽑질 않아요. 똑똑한 사람들은 어느 과에나 다 있기 때문에 예, 똑똑한 사람들을 전공 무관으로 좀 뽑는 것 같습니다. 근무지는 포항이랑 광양, 조금 멀긴 한데 좋은 회사니까 한번 도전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서류 접수하고 자소서 통과하고 인적성 검사 한번 하고, 예, 뒤에 퀴즈 퍼즐 푸는 모양 있는 거 보니까 퀴즈 같은 거, 순발력, 뭐 재치 이런 거 보는 것 같습니다. 아, 면접이 두 번, 예, 힘듭니다. 어렵습니다. 7월 입사예요. 긴 여정입니다. 영상 면접이네요. AI 영상 면접. 이게 사람이 안 나온다는 거잖아요, 면접하는데. 와, 이거 무섭네. 이거 약간 혼자 얘기하는 느낌 들 수도 있겠는데요. 연습을 좀 많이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대화라는 게 상호작용하는 거는 그래도 좀 난데, 이게 진짜 약간 혼자 얘기하는 느낌 들면은 약간 어버버버 할 수도 있어요. 긴장 많이 될 수도 있습니다. 설명은 이게 다인 것 같아요. 자세하게 써주면은 사람들이 읽을 텐데 간략하게 그래도 필요한 것만 딱딱 써주셔가지고 금방 어디 쓸지 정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지원하시는 분들은 상담 신청은 이미 끝났네요. 예, 상담 일정 예, 줌으로, 아유 무섭네. 예, 필요하신 분 하시고, 포스코TV 보고 가라고, 예, 리얼 리뷰 뭐 이런 게 있다고 하네요. 뭔지 잠깐 보고 갈까요? 포스코TV 채용하는데 면접할 때 어떻게 하면 좋은지 뭐 그런 팁이 있는 것 같아요. 포스코의 기업 목표는 이윤 창출이죠.
기업의 최종 목표는 이윤 창출입니다.
맞네? 기업의 최종 목표는 이윤 창출입니다. 사회와 함께 성장하는 게 아니에요. 요거 참고하시고 동영상이랑 여기 보시면은 recruit에 대한 동영상이 쫙 있으니까 너무 많네요. 근데 이거 어떻게, 너무 많아. 씨, 어떻게 하라는 거야? 이거 다 보라는 거야? 포스코 좋은 회사예요. 지원하시고 필요하신 분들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김직장인이었습니다.